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헤어 디자이너 Haneung입니다. UDU.
네.
인원 나한테 오는데.
그거 유튜브랑 영상으로 많이 봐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자, 일단 머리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, 지금은?
제가 아직 저한테 맞는 머리를 모르겠어가지고 뭐가 잘 어울릴지 잘 모르겠어요.
네. 원래 머리 내리고 다녔죠. 강철부대 머리 사진 있어요?
그거는 그때 메이크업 헤어 담당 하시는 분이 알아서 해주세요 해서 한 머리거든.
네. 네. 참, 네.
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헤어스타일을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.
몇 년도에 근무했어요?
제가 18년도
18년도면은 저랑 차이가 많이 나시네? <laughs> 저 06번 테크.
07년이시고.
저는. 우리 형님 07. 그러니까 제가 원래 선배.
아, 아, 선배.
네, 제가 선배. 내가 선배, 후배. 근데 이제 나이가 깡패라고 이렇게.
아,
예. <laughs> 저 이런 느낌도 괜찮거든요?
네.
근데 이런 건 좀 결혼식에서 하기 좋은 머리인 것 같고, 그냥 뭔가 딱 갖춰진 느낌이고, 머리는 내리는 것보다는 조금 열어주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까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부드러운 느낌?
귀염보자?
왜냐면은 코도 크시고, 코가 엄청 크시네?
남자 아니야.
조금 열어주시는 게 훨씬 더 비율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. 얼굴 봤을 때 코와 입이 다 크잖아요.
네.
근데 여기가 모든 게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덮어버리면 여기만 보여요. 좀 열어주셔야지 이 큰 부분이 조금 더 예뻐 보이죠. 오히려 부각이 안 되고. 아, 그 눈이 매력적이시네.
오늘 돈 내고 가야
아, 돈 안 내고 하시려고 했어요?
아, 경백이 형님 계산할 거예요.
아, <laughs> 여기 부분 무게를 좀 없애고 싶어요. 그래서 다운펌은 해봤어요?
네.
다운펌 작업해주고 여기 볼륨 잡아줘서 이 무게감이 밑에 쏠려있는 걸 좀 위로 잡아줄 거예요. 컬을 잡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좀 더 길었으면 컬을 잡았을 텐데 웨이브 잡기에는 조금 짧아서 그냥 깔끔하게 작업하는 걸로 할게요.
네.
<laughs> 좀 풀어 다 왔어요? 왜 웃어요, 피디님? 지금 거울 보셨어요, 머리? <laughs> 제가 거의 뭐 그 레고에서 나오는 머리 알지? 레고 머리.
좀 젊어 보이게 잘랐습니다.
아, <laughs> 행님이 하도 뭐라 해가지고 그렇잖아, 지금.
내가 맨날 아저씨랑 놀리거든.
아니, 나한테 머리 한 번도 안 받고 못 믿겠나 봐요.
아, 그게 아니고 너무 바쁘셔서.
아니, 왜 계속 딴 데 가가지고 그냥 이상하게 하고 오니까. <laughs> 아무튼 반갑습니다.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저 26입니다.
26? 아, 어때요? 좀 어때요? 그래도 사람들이 알아보잖아요.
네. 제가 대구에서 왔는데 거기 시내 다니면은 조금 알아보니까 저는 제가 이제 선택한 거라서 괜찮은데 여자친구가 <laughs> 네.
예. 좀 불편해요? 아, 그럴 수 있겠다.
괜히 조심하게 되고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오래 만나셨어요?
3년 넘어 만났어요.
MBTI가 좀 I 쪽이신가 보다. 아.
저도 I고, 네.
아이고.
여자친구도 I고, 저 ISFP 똑같아요.
뭐예요? 그 여자친구분은? ISFP. 와, 되게 마음이 좋으시다. 여자친구분 이렇게 불편한 거까지 체크 잘 해주시고.
맞아.
원래 그런 거 잘 체크 안 하시던데?
그래요?
네.
또 이렇게 제 미담을
오, 그거 멋있다. 그 친구들은 뭐래요?
다 놀라던데요.
아, 진짜요?
제가 UDU를 간 것도 몰랐고,
또 얘기도 막 많이 하진 않잖아요.
네, 일단 그 출신에 놀라고 방송 출연에 놀라고.
보통 진짜 친한 사람들은 오히려 아무 연락이 없어요.
아, 뭔지는 알아요.
네.
원래 연락하는 사람이니까
네. 그냥 아는 사람들은 꼭.
연락 와요.
네.
이게 잘 됐다 하면은 연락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
네.
또 어떻게 보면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막 반갑진 않죠.
네.
예, 그게 막, 아, 그럼 전역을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네.
이제 그럼 뭐 해요?
대구 옆에 칠곡군이라고 거기에 스포츠 센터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.
예. 어, 진짜요?
네.
와, 어린 나이에 운영을 하고 있네요?
아, 제가 따낸 건 아니고 UDU 선배님이 사업을 따내서 이제 너가 좀 맡아서 운영해라.
예. 네네네. 와. 근데 대단하시다. 어린 나이에. 오늘 왜 올라오셨어요?
오늘은 경백이 형님과 술 한잔 하면서 형님 집에 얹혀 자면서 <laughs> 머리하러.
<laughs> 아, 아니, 뭐, 타잔이도 있잖아, 거기. 잘 때 있나? 점점 없어지는 거야, 얘가 사람들.
한 5명씩 자.
가족들 반응 어때, 가족들?
어머니는 거의 매화를 보면서 우시고.
힘들어 보이니까.
네.
아, 어떡해. 부대에선 더 힘들었는데. <laughs> 아버님 되게 좋아하시겠다.
그렇죠. 네. 이게 경상도 분이셔서 티는 안 내려고 하시는데
그쵸? 그쵸. 그래도 내 아들이, 아, 완전 뿌듯하죠.
전화 오셔가지고 야, 니 때문에 하루에 전화가 20통씩 와요.
<laughs>
귀찮아 죽겠어요. 근데 막 웃으면서.
막 웃으면서.
<laughs>
<laughs> 아, 역시 아버님 다 똑같네. 아, UDU 생활하면서 어쨌든 사복 입고 생활하잖아요, 거기는. 지인한테 말 많이 못 하잖아요, 나 UDU라고.
근데 이게 막 다른 특수부대들처럼 그런 군복에 대한 특이점이 눈에 확실하게 딱 보이면 이거에 대해서 대화거리로서 아, 나 UDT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굳이 저희는 사복을 입고서 밖에 다니는 나 UDU야 막 이런 이유가 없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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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 그것도 맞네.
네. 굳이 이야기할 이유가 없는 거죠.
아, 맞네, 맞네. 자, 이제 열처리할게요.
근데 그거 타고 다녔어요.
였어요.
지우가 잘했네.
네.
사실 제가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걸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위에 길이가 좀 길어져야 돼요. 여기 옆에 길이는 좀 짧대 여기 위에 길이가 길어져서 여기 앞쪽 좀 더 풍성해지면 더 예뻐요. 근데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고, 그래서 앞쪽 잡아서 나중에는 여기가 좀 더 풍성해지면 컬 한번 살짝 걸어도 예뻐요. 다음번에는 여기가 더 길어지면은 살짝 컬을 걸어도 예쁘실 거예요.
서울 남자네.
아, 그러니까요. 아,
여자친구분이 좋아하실 거예요.
대구 사람이라 안 그러고 다녀야겠다.
<laughs> 기르시고 오세요 하셨죠? 알겠습니다. 강철부대 잘 보고 계십니다.
네.
가서 파이팅 하시고.
감사합니다.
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머리 마음에 들어요, 근데?
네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감사해요.